네, 안녕하세요. 부하라고 합니다. 오늘 제가 컴퓨터가 고장나서 폰으로 하는데, 네, 태경님께서 요즘 집 연구소 이런 집맵을 하잖아요. 네, 그런 걸 대비해서 제가 준비한 맵이 있습니다. 이건 직접 만들 수 있는, 네, 그런 거인데요. 한번 들어보실래요? 바로 제가 오늘 만들 집은 두구두구두구두구 화장실이 두 개 있는 집을, 두 개 있는 으리으리한 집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네, 이거 태경님께서 추천하신 거인데 한번 제가 잘 만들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, 네, 폰으로는 처음이어가지고, 그래서 어쨌든 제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제가 1.0.0.1을 깔았거든요. 네, 그래서 이게 뭔가 좀 으리으리하게 또 돼 있네요. <laughs> 자, 제가 텍스처를 안 꼈네요. 일단은 집을 만들려면은 으리으리한 집이니까, 하늘색, 자, 저는 그림을 잘 그리는데 이렇게 만드는 건 진짜 제가 제가 지금 이나리로 할 때는 안 돼요. 특히 학교에서는 태경이가 좀 잠을 많이 자긴 자요. 자는데 그래도 저보다는 많이 자진 않아요. 일단은 벽이랑 그런 거 지붕, 이렇게 집 만들 때는 기본적인 게 벽이랑 지붕 이런 거죠. 이런 거여가지고, 네, 제가 지금은 1층을 할까요? 2층을 할까요? 저도 지금 자야 돼가지고 시간이 없거든요. 네, 그래가지고 1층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.
어머, 닭이네요. 닭이 왜 웃어? 안녕, 닭아. 이거 미안하다. 아유, 여기다 닭 있네요. 어머나, 저 애기, 폰에서 애기 닭은 처음 봐요. 아, 너무 색색처럼 귀엽다. 아, 귀여워. 바닥은 이걸로 할까요? 이걸로 할까요? 이걸로 할까요? 일단 벽은 좀 이따가 하고, 일단은 바닥을 해야 되겠어요. 그래서 삽으로, 원래 삽 폰으로 하면은 똑같지만 이게 더 빨리 캐져요. 봐봐, 이거는 이렇게 돼가지고 했는데 이거는 엄청 빨리 캐져요. 그렇죠? 손으로 부수면 약해가지고. 아, 요즘 들어 태경님이 진짜 새싹을 조금씩 먹는다고 돼 있더라고요. 네, 지금 저는 자, 2화에 계속하겠습니다.